제가 여름 휴가를 미국에서 보낼 때는 LPGA 미 여자 프로 골프 대회 경기를 관람하러 가곤 하는데, 언젠가 아칸소주에서 열린 대회에서 브라질 국적의 한국계 선수 한 명을 만나 예선과 주말 본선까지 따라가면서 응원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선수 본인도 신인인데다가 다른 동반 플레이어들도 무명 선수였기 때문에 그저와 18홀 내내 끝까지 동행하고 또 경기가 끝날 때마다 그 선수와 인사도 나누면서 사인을 받은 관중은 딱 저 혼자밖에 없었습니다. 게다가 저는 사흘 내내 커다란 밀짚 모자를 쓰고 다녔기 때문에 그 선수에게 충분히 인상적인 눈도장을 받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는 그해 가을에 우리나라에서 열린 LPGA 대회를 구경하러 갔을 때였습니다. 그런 경우 클럽하우스 출입권을 구입하면 식당이나 화장실 이용이 훨씬 편리한데 그 대회에서는 일반 관중에게 그런 표를 팔지 않고 오직 선수 가족이나 관계자에게만 특별 출입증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때 저는 그 한국계 브라질 선수는 여기까지 따라올 가족이 없을 가능성이 크니까 여분의 특별 출입증을 얻을 수 있을지 모른다 생각하면서 선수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클럽하우스 입구 부근에서 기다렸습니다. 그러다 드디어 그 선수를 만나서 안녕하셨어요. 지난 여름에 아칸소주에서 만났었죠 하고 인사를 건넸습니다. 근데 그 선수는 매우 당황하면서 저를 전혀 모르겠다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심지어 저는 미국에서 사흘 내내 그 선수를 따라다니면서 썼던 그 커다란 밀짚 모자, 그런 모자는 미국에서나 우리나라 대회에서나 쓰는 사람 저 하나밖에 없습니다. 거기서도 똑같이 쓰고 있었는데도 그 선수는 저에 대한 기억이 조금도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 저는 무슨 스토커가 된 꼴이었고 특별 출입증을 얻는 대신 크게 모함을 당하고 물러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처럼 자신은 상대방과 잘 아는 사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상대방은 그렇게 여기지 않는 관계가 나타납니다. 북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우리 이스라엘이 주님을 압니다 라고 하며 도움을 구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은 나를 떠난 백성이다 라고 하며 고개를 돌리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왜 자기네가 하나님을 알고 있다고 혼자 착각했습니까? 이 시간 저는 어떤 성도가 하나님을 제대로 진정으로 아는 신자가 될 수 있는지를 함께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아는 신자는 환난을 당할 때 그저 슬퍼하지만 말고 진심으로 회개하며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7장 8절부터 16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으나 알지 못하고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알지 못하는도다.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들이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도다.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그들이 갈 때 내가 나의 그물을 그 위에 쳐서 공중의 새처럼 떨어뜨리고 전에 그 회중에 들려준 대로 그들을 징계하리라. 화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그릇 갔음이니라. 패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내가 그들을 건져주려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슬러 거짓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도다. 내가 그들 팔을 연습시켜 힘있게 하였으나 그들은 내게 대하여 악을 꾀하는도다. 그들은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 혀의 거친 말로 말미암아 칼에 엎드러지리니 이것이 애굽 땅에서 조롱거리가 되리라. 아멘. 본장에서 하나님께서는 북조 이스라엘 죄를 맹렬히 책망하시면서 특히 그들이 전혀 회개할 마음이나 자세를 조금도 나타내지 않는 것을 통탄하고 계십니다. 뒤집지 않은 전병은 한쪽만 새까맣게 탈 수밖에 없는데 이것은 에브라임, 즉 북조 이스라엘 백성이 주변 여러 민족의 우상숭배에 혼합되는 죄를 저지름으로써 나라 일부가 이방인들에 의해 삼킴을 당하여 이미 백발이 무성한 노인처럼 아무 희망이 없게 된 상태를 비유합니다. 마치 어리석은 비둘기가 먹이만 찾다가 그물에 걸려들듯이 지혜가 없는 북조 이스라엘은 애굽과 앗수르에게 도움을 받으려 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팔을 연습시켜 힘있게 해주셨던, 즉 이스라엘의 국력을 키워주셨던 하나님께 대하여 악을 꾀하는 반역이었고, 그로 인해 북조 이스라엘은 오히려 애굽과 앗수르에 의하여 끝내 패망의 길로 급전직하게 되었습니다. 그처럼 북조 이스라엘은 자기네 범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었지만 그들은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회개하고 당신께 돌아오기만 하면 그들을 건져주려고 기다리고 계셨지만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거슬러 거짓을 말하는 최악의 교만에 빠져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북조 이스라엘이 그처럼 외세의 침략으로 인해 많은 곤경을 당하게 되었을 때 그들이 한 것이라고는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는 일뿐이었습니다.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라는 말은 침상에서 애통하며 회개했다는 뜻이 아니라 그냥 자기네가 당하는 환난을 두고 슬퍼하며 탄식만 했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아이고 못 살겠네 라고 그냥 괴로워하면서 원망의 비명만 질렀던 것입니다. 그런 와중에도 오로지 곡식과 새 포도주가 날 때만 그것을 인하여서 모이면서 그것을 통해서만 그 슬픔을 달래고 스스로 위로받으려 했으니, 그처럼 끝까지 하나님을 찾지 않는 모습은 오직 하나님을 정면으로 거역하는 행위일 뿐이었습니다. 북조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은 그 얼마나 굳어져 있었습니까? 그들은 나라가 뒤집지 않은 전병처럼 새까맣게 타들어가는 환난을 당했을 때 그로 인해 침상에 얼굴을 파묻고 슬피 부르짖을 줄만 알았지 뜨거운 회개의 눈물을 흘리면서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했습니다. 기왕에 그렇게 울고 소리칠 바에야 하나님 이름을 부르면서 그렇게 했더라면 그 애통은 아주 훌륭한 회개기도가 되었을 것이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었을 것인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북조 이스라엘은 나라의 지도자들이 앗수르 제국의 칼에 엎드려지는 완전한 멸망을 당하고 기대했던 애굽 제국으로부터도 도움을 받기는커녕 그저 조롱거리로만 남게 되었던 것입니다. 슬픈 일이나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그냥 울고만 있으면 갈수록 힘만 더 빠지면서 사태를 호전시킬 길은 점점 더 막힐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슬퍼하고 자신의 죄를 자복하면서 눈물을 흘리면 그것은 아주 훌륭한 기도가 될 뿐 아니라 그 곤경을 벗어날 길도 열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큰 환난을 당하게 될 때일수록 그냥 주저앉아서 슬피 부르짖지만 말고 그 애통의 감정을 하나님 앞에서 회개 기도로 승화시킬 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진정 하나님을 아는 신자에게는 그런 환난이야말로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돌이켜보면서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지부터 찾아보고 그것을 해결해야 할 때이기 때문입니다. 유명한 영화 러브스토리에 보면 주인공 올리버가 자기 아버지와의 관계 때문에 아내인 제니와 다투게 됩니다. 큰 말싸움 끝에 올리버가 자기 아버지와 절대로 화해하지 않겠다고 맹세하면서 선언하자 제니는 당신은 내가 본 최악의 냉혈한이라고 외치면서 집을 나가버립니다. 잠시 후 제정신으로 돌아온 올리버가 제니를 찾아 온 동네와 하버드 대학교 교정 구석구석까지 뒤졌지만 그녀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밤늦게 허탈한 심정으로 아파트로 돌아온 올리버는 열쇠가 없어서 현관 입구에 벌벌 떨고 앉아있는 제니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 모습을 보고 올리버가 제니, 내가 하면서 잘못했다고 말하려는 순간 제니가 올리버 입을 막으면서 사랑은 미안하다고 말할 필요가 없어요. Love means never having to say you are sorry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 유명한 대사 때문에 실제 상황에서는 수많은 연인이 그저 미안하다라고만 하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일도 그 한마디를 하지 않음으로써 화해하지 못하고 끝내는 헤어지고 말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정말 사랑하는 사이일수록 미안하다는 말은 반드시 더 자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회에서는 굳이 말로 사과하지 않아도 내가 미안해하고 있는 마음을 상대방은 충분히 알고 있을 것이란 정말 이상한 사고방식에 빠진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고, 저도 실제로 그런 일을 몇 번 당했습니다. 죄송하지만 우리 경향교회 남편들 혹시 그런 분들 없습니까? 난 아니야 하고 이렇게 모른 체 하지 마십시오. 예. 제가 우리 여자 교우들에게 이 자리에서 한번 물어볼까요? 나는 지금까지 평생 남편한테 미안하다는 말 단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다 라고 생각되는 여자 교우들 한번 손 들어보라 하면 글쎄요. 하지만 그처럼 우리 서로 잘 아는 사이니까 내가 말 안 해도 알아주겠지. 천만의 말씀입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반드시 미안합니다라고 말로서 사과를 해야 상대방도 알고 용서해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진정 사랑하는 신자라면 그 하나님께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하여 당연히 말로 회개해야 합니다. 성부 하나님과 정말 가까운 교제를 나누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내 죄를 사해 주옵소서라고 반드시 입을 열고 기도할 줄 알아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처럼 성심으로 당신께 돌아오면서 구하는 자에게만 즉시 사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그냥 내 죄는 하나님께서 알아서 절로 다 해결해 주시겠지라고 생각하면서 입을 닫고 있는 자에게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고 선포하시는 법은 결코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세례받을 때 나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입니다 라고 딱 한 번만 고백하고 그 뒤로는 자기가 그날 지은 자범죄를 돌이켜보면서 뜨거운 회개 기도를 단 한 번도 올리지 못한 사람은 없습니까? 미안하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속삭이는 자녀나 괴롭히는 남편 때문에 흘린 눈물은 다 합치면 몇백 바가지도 될 수 있지만 정작 자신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한 죄를 생각하면서 애통하는 눈물은 아직 한 방울도 흘려보지 못한 사람은 없습니까? 죄송하지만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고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인생이 괴롭고 사는 게 어려워서 한탄하고 비명을 지른 적은 셀 수 없이 많지만 지금 당하는 이 환난이 하나님께서 아직도 나를 사랑하셔서 나의 죄를 회개할 기회로 주시는 것이구나 라고 깨닫고 간절한 통회 자복의 기도를 올려본 기억은 평생토록 전무한 사람은 혹시 없습니까? 그런 교인은 비록 신앙생활이란 것을 몇십 년 동안 해왔다고 해도 실제로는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나 다름없습니다. 본인은 하나님과 서로 잘 아는 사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아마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세례서약 제1번이 죄인 고백인 이유도 이것이 선행되어야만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 단절되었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길이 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회개야말로 죄인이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편인 동시에 그 관계를 계속 지속시키기 위한 필수 요건이기도 합니다. 특히 인생의 환난을 당할 때일수록 그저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지만 말고 진정 하나님을 아는 신자답게 자기 죄를 스스로 돌이켜보며 회개의 눈물을 흘림으로써 그처럼 통회 자복하는 자녀를 절대로 멸시치 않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즉각적인 용서와 큰 위로를 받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 아는 신자는 급할 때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 말씀 순종으로서 신행일치를 나타내야 합니다. 8장 1절 이하 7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그들이 장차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이 주를 아나이다 하리라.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들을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그 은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에야 무죄하겠느냐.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아멘.
여기서 나팔을 내 입에 댈지어다라는 말은 앗수르 제국의 침공을 통하여 하나님의 심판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경고입니다. 즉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는 국난이 북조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피부에 와닿게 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그처럼 크게 진노하시게 만든 이스라엘의 죄는 곧 언약을 어기며 율법을 범한 것이었습니다. 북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게 되자 그들은 자연히 선을 버리게 되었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않은 왕들과 하나님께서 모르시는 지도자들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언약을 어기며 율법을 범함으로써 초래한 최악의 죄악은 바로 그들이 또 그 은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든 일이었습니다. 사마리아는 수도로서 북조 이스라엘 전체를 뜻하는 대유법적 표현이며 송아지는 북조 이스라엘의 대표적 우상이었던 금송아지를 가리킵니다. 물론 그 사마리아의 송아지는 참신이 아닌 까닭에 그런 우상을 숭배하며 의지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마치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두듯이 온갖 노력이 다 물거품으로 끝나면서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완전한 멸망을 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지경을 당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의 입에서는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바로 2절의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이 주를 아나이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이것은 결코 참된 회개가 아니라 그저 하나님, 당신과 우리 이스라엘은 서로 아는 사이 아닙니까? 좀 도와주십시오 하고 다급하게 도움을 요청하는 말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은 그들이 금송아지를 베델에 세워놓고 섬기면서도 여호와 하나님도 함께 믿는다는 종교 혼합주의에 빠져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야말로 십계명 제1계명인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는 말씀을 어기고 범한 최악의 죄였습니다. 그처럼 율법 중에 제일 되는 것부터 불순종하고 있으면서도 스스로 우리가 하나님을 압니다라고 하며 앗수르 제국의 침략으로부터 자기네를 구원해달라고 나왔으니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어땠겠습니까? 그것은 실로 뻔뻔스럽고 가증하기 짝이 없는 모습일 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그 하나님께서 명하신 율법은 한 구절도 지키지 않고 있었으니 그 얼마나 가식적인 일이겠습니까? 그러니 그때는 하나님께서도 그런 북조 이스라엘 백성의 다급한 요청에 지극히 냉담하게 대하실 것이었습니다. 본문에서 그들이 그때 가서야 내 이름을 부르고 찾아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그렇게 되면 내가 도와주겠다는 어조가 결코 아닙니다. 정반대로 그때 가서 그들이 아무리 나를 안다고 해보았자 아무 소용없을 것이다 라는 뜻으로 하시는 말씀일 뿐입니다.
나중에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그 철면피 같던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 요청은 들은 채도 않으시고 오로지 그들을 향한 진노가 타오르는 가운데 원수가 그들을 따르게 하여 모든 것이 파괴되어 산산조각이 나게 만드셨습니다. 그 이유는 호세아 8장 12절에 하나님께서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라고 다시 한번 밝히신 그 죄 때문이었습니다. 북조 이스라엘 백성은 평소에는 하나님의 언약과 율법을 하나도 지키지 않다가 나라가 망하게 되어서 급히 하나님의 도움을 구했지만 하나님 앞에서 그런 자들은 아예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민족의 우상숭배자나 조금도 다를 바 없었던 것입니다. 어떤 유력한 사람과 아는 관계는 대부분 득이 되었으면 되었지 해가 될 일은 아니며 무엇보다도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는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평소에도 이 사람 저 사람 소개를 받을 때 악수를 나누면서 낯을 익혀놓거나 명함을 건네주면서 서로 아는 관계를 많이 만들어 놓으려고 합니다. 그런 아는 관계 가운데 가장 유력한 것은 물론 하나님과 아는 관계입니다. 그야말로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는 사람이 되어서 결정적인 순간에 그분의 도움을 받게 된다면 그보다 더 좋은 관계란 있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평소에 그 하나님과 잘 사귀는 것인데, 그것은 북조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던 것처럼 막연하게 하나님이란 이름 석자만 귀동냥식으로 듣고 아는 것으로는 절대로 성립될 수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과 친밀하게 사귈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 곧 성경 말씀 순종, 이것뿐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언약을 지키고 율법을 준행하는 신행일치로만 자신의 심령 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랑하는 신앙이 진짜로 있음을 증명하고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환난 날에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으려면 평소처럼 말씀 순종을 통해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면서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 합니다. 내가 이렇게 괴롭고 힘든데 왜 하나님께서는 나를 도와주지 않으시는가라는 원망이 생겼던 적이 있습니까? 본인은 하나님과 서로 잘 아는 사이라고 생각하면서 급히 도움을 청하고 있는데 정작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전혀 모르는 사람처럼 쌀쌀하게 대하시는 듯이 여겨질 때가 있습니까? 평소에 나 자신이 하나님께서 내게 하시는 말씀을 어떻게 듣고 있는지, 어떻게 따르고 있는지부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매주일 들은 설교 말씀을 엿새 동안의 생활에서 체험해본 기억이라고는 전혀 없지 않은지 스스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직 성경 중심으로 신앙의 삶을 살아야만 진정한 개혁주의 신자다운 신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귀가 닳도록 듣기는 했지만 어쩌면 신구약 66권의 그 많은 말씀 중에 단 한 구절도 실제로 그대로 순종하려고 애를 써본 경험은 단 한 번도 없지는 않은지 솔직하고 겸손하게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말씀 순종은 전혀 없이 살다가 그냥 아뜨거라 하면서 급한 김에 그래도 자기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하나님 이름을 한번 불러보는 것은 사실상 신성모독이나 다름없습니다. 평소 아버지에 대한 공경이나 순종은 조금도 보여주지 않던 자녀가 어려운 지경을 당하게 되자 그때야 아버지, 부자 사이에 왜 이러십니까? 저 좀 도와주셔야지요 하고 나온다면 그런 태도가 아버지의 눈에 어떻게 보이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다른 때는 그토록 하나님 율법을 불순종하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제멋대로 깨뜨리던 사람이 급한 일을 당하고 나서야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찾아와서 하나님 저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하면 하나님께서도 그 얼마나 역겨우시겠습니까? 참된 신자는 오로지 매일 매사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살아야만 하나님과 제대로 아는 사이가 유지되며 하나님 편에서도 알아주시는 좋은 관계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주님이란 이름을 알고 부른다 해서 되는 일이 아니라 오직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즉 아버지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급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 자세는 실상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신성모독에 불과함을 명심하면서 평소에 성경의 언약과 율법을 순종하는 신행일치 가운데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눔으로써 그 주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즉시 도와주시는 응답을 꼭 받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마태복음 7장 22절과 23절은 예수님께서 장차 최후의 심판대 앞에서 벌어질 일을 미리 보여주신 내용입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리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참 아이러니한 장면 아닙니까? 그날 즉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백보좌 심판대에 앉으실 날에 많은 사람, 즉 평소에 기독 신자였다고 자처하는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주여 주여라고 부르면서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이런저런 선행을 했다고 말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많은 사람은 자기네 딴에는 분명히 주의 이름을 알고 있었고 그런 까닭에 예수님께서도 당연히 자기네를 아실 것으로 생각한 자들입니다. 그런데 천만 뜻밖에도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 밝히, 즉 분명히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라고 선언하실 것이라 하셨습니다. 왜 그런 기상천외한 반전이 일어나게 됩니까? 왜냐하면 스스로 기독교인이라 자처하는 그 많은 사람은 실제로는 오직 불법을 행하는 자, 즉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자에 불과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자기 딴에는 주의 이름으로 선한 일을 많이 했다고 자부했지만 그 행위가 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순종이 아니라 오직 자기 마음대로 행한 불법일 뿐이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그 많은 사람은 자기 딴에는 예수님을 안다고 생각했지만 그날에는 오히려 예수님께로부터 내게서 떠나가라 하는 큰 망신을 당하면서 영벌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스스로 자기는 예수님을 잘 안다고 생각하고 있는 기독교인 중에서도 그날에 그런 큰 망신 당할 많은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많은이라고 하셨으니까 그 숫자는 아마 우리가 어림짐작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많지 않겠습니까? 어쩌면 교인들 가운데서 깜짝 놀랄 만한 다수 혹은 절대 다수까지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어쨌든 저와 여러분은 그 많은 사람에 절대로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주를 아나이다라고 큰 소리 쳤다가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는 청천벽력 같은 심판을 받게 될 많은 사람 가운데 우리 경향교회 교인들 가운데서는 한 명도 들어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 하나님 아는 신자라면 환난을 당할 때일수록 슬픔과 낙심에만 빠져있지 말고 먼저 자기 죄를 돌이켜보면서 회개부터 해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고 있는 기독신자라면 급한 불 꺼야 할 때만 하나님 이름을 무슨 심부름꾼 찾듯이 부르는 신성모독을 결코 저지르지 말고 평소에 늘 성경의 언약과 율법을 지키고 따르는 신행일치 가운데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사귀면서 살아야 합니다.
주의 이름만 알고 있다고 방심하다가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곳으로 쫓겨나지 않도록 환난을 당할 때 즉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평화시대에도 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써 저 절대 주권자인 동시에 인자하신 성부 하나님과 진정 서로 아는 친밀한 교제를 금세와 내세까지 영원히 나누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